자, 에이브이배우 강화하기란 맵이고요. 미니맵은 가리겠습니다. 저작권. 노래 어떻게 끄지? 튜토리얼 필요해. 아래로 내려서. 야, 맵이 엄청 고킬인데요? 뭐야? 아, 맵 존내 고킬인데. 뭐야? 처음 지어받은 아래로 내려 공략을 해서 친밀감이 생기고 일정 미네랄을 얻습니다.
I've already checked you out, Commander.
<clears throat> 미네랄을 위로 올라 강화. 성공 실패 강등이 있고, 각 확률은 아래쪽에 있는 리스트 배우 클릭하면 볼 수 있고, 점점 강화 성공을 필요.
Want another visit?
어. 그러니까 때려서 미네랄 버는 게 있고, 미네랄 번 걸로 강화해서 강화한 걸로 좀 더 센 거 때려서 미네랄 더 많이 벌고,
Turn your head and call.
그리고 사십이 분 동안 강화해서 최종적으로 먹은 걸로 보스전 이동시켜서 보스를 잡으면 된다.
Ready for your sponge bath?
아, 오케이. 고하다 너무. 아, 이런 느낌. 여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강화할 수 있고. 오? 남배우가 떴습니다. 부수다 보면 이렇게 뜨고. 어. 야, 맵 왜 이렇게 고킬이냐? 뭐야? 강화 맵들 중에 깔끔하게 잘 만들었네. 컨셉이 에이브이인 거 말고는 뭐. 오케이. 오케이, 일 미네랄 얻었습니다. 근데 이 강화가 얼만지 어떻게 알지? 강화 성공 확률 이십, 어, 확, 확률이 낮다. 아, 자, 강화 비용이 아래쪽에 뭐 보라 있는데? 아, 공원만 하라고? 돈이 안 돼요.
Not enough minerals.
열 마리가 최대야, 질럿? 오케이. 배우와의 내적 친밀감이 계속 오르고 있네. 와, 팔십이네, 빨강님은. 나 몇이야? 나, 나, 낮다, 친밀감이. 야, 영 점 영일 퍼센트면은 진짜 낮네. 아, 근데 미네랄 진짜 들게 안 드네.
음, 아, 그러면은, 아, 여기 있다. 아, 이거는 그거네. 질럿이 아니네. 그냥 메인 등급. 오케이. 강화? 아, 오케이, 오케이. 질럿 삼 단계 열 개 모으고 공업 풀업하고 probe 강화하면 된다. 나 근데 이제 여덟 개야. 열 개 맞추고 하나씩 갈아, 갈, 갈아야 하잖아. 어, 빨강님 이성이네 벌써? 야, 공 십업이네. 뭐야, 미네랄 이렇게 빨리 뜬다고? 됐다. 열 개다. 아, 터졌네. 아, 씨. 이게 강등, 하, 강등 상승 하, 하락 파괴 있는데. 아, 파괴가 이렇게 잘 뜬다고? 에반데? 와, 삼성 뭐야? 씨. 그 공이업? 오케이, 내적 친밀감 good. 야, 연속 파괴 세 번? 또 한 대. 와, 뭐야, 이거 확률 좀 에반데? 와, 뭐야? 이거 맞아? 아니, 근데, 와, 안 붙네. 야, 확률이 낮긴 해. 이십 퍼센트대라, 이십팔 퍼센트라. 야, 빨강님 삼성, 삼성 띄운 게 엄청 잘 띄운 거네. 미쳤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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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올라가 볼까? 등급? 와, 나 한 개도 안 붙는데? 와, 잠깐, 일단 다음 가자. 아, 이거 아니다. 이, 삼 원 최대, 최소 이 원, 최대 삼 원인데 붙는 속도 보니까 아니다. 아, 드디어 하나 붙었다. 오케이. 아씨. 아. 아. 오케이! 두 개. Good. 아, 드디어 두 개. 와, 씨. 이성 열 개? 존나 빨리 터친다는 기준이 어느 정도지? 삼십오 분 십, 오십삼 원 십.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 가도 되겠다. 오케이. 다섯 개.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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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왔다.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트레이트 좋았다. 공프롭이 몇이야? 백억? 백이십억? 와, 이거 천백짜리를 깨네. 미쳤네.
오케이. 아, 삼성 열 개 해라 했는데 삼성 열 개 빡센데? 운 포텐이 좀 터져줘야. 아, 아,
Not enough minerals.
이거 오성은 얼마나 쓸까? 근데 확률이 좀. 아, 근데 지금 삼성도 하나밖에 없는데 뭔 오성이요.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아, 이제 다음 거 넘어가도 되겠다, 그죠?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나 뭐하냐, 나 뭐하냐? 어, 나 삼성 했는데 왜, 왜 강화 넣었지?
Not enough minerals.
아, 나도 모르게 강화 넣어봤다. 아, 나 순간 헷갈렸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나 이제 이십팔억인데 이분 백삼십일억 미쳤는데? 얼마짜리 깨고 있어? 사백짜리. 연두님이 십구 수인데 천칠백짜리 깨고 있는데?
Not enough minerals.
천칠백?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나 뭐하냐. 아, 나 바보같이 했네.
Not enough minerals.
생각 없이 강화 넣다가, 아.
Not enough minerals.
예. 우와, 또 넣을 뻔, 씨. 다섯 개 지렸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맛없네.
Not enough minerals.
근데 행운은, 아, 행운이 중요한 게 아니지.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Not enough minerals.
아, 열 개 다 돼간대, 그래도.
Not enough minerals.
사십오억. 이거 다음 거 넘어가야겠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뺐어요. 한 마리 실수로 넣은 거 뺐음.
Not enough minerals.
이 이백오십오억이 풀업인가? 백삼십일억에서 멈췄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하나 남았다. 삼성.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십 분이면 아직 할만해. 와씨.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삼성인 줄.
Not enough minerals.
아, 하나만, 하나가 안 붙네.
Not enough minerals.
아, 하나.
Not enough minerals.
하나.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와, 하나가.
Not enough minerals.
어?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와, 하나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어?
Not enough minerals.
와, 하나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나 몇 업 했지? 칠십구 업?
Not enough minerals.
와, 나 근데 삼성 하나가 안 붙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걔 레전드.
Not enough minerals.
됐다. 공, 공, 공 풀업이 몇이야? 백오십인가 보네. 오케이. 다음 거 넘어갈게요. 다음 거 넘어갈게요. 다음 거 넘어갈게요.
Not enough minerals.
천삼백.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와, 빨강님 이제 메인 캐릭터 강화하고 있네. 빨강님 탱크까지 갔어 벌써? 백오십업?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백, 백이십에서 백삼십업 하고 행운 먼저 풀업. 그 다음에 아, 근데 늦은 것 같은데 난? 천칠백, 천칠백. 나도 천칠백짜리 캐야겠다.
Not enough minerals.
공 백삼십업 하고 됐다.
Not enough minerals.
이제 운 풀업? 근데 이거 확률이, 얘는 확률이 안 나와있나? 아, 나와있다. 가, 아, 여기서부터 강등되네. 아, 씨.
Not enough minerals.
아, 씨, 빡센데.
와. 어, 사야카가 어디야? 여기? 아, 그렇네. 기본 이 퍼센트구나.
Not enough minerals.
근데 다행히 여기 파괴는 없네. 아, 근데 파괴 있으면 안 되겠다. 다 생각해보니까. 메인 캐릭터인데. 오, 뭐야. 삼 단 강화.
Not enough minerals.
운 풀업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나 지금 사 퍼센트? 사 점 이 퍼센트? 시간 안에 만들어서 그 유닛을 가지고 이제 하는 건데.
Not enough minerals.
아, 일단 강화해야겠다.
I read you, sir. Something on your mind? No problem.
삼 단 강화 나도.
Not enough minerals.
오, 십이 캔으로 했다는데? 뭐야. 아. 아우. 연님이 개고수인데? 끝냈네, 연두님은.
Not enough minerals.
아, 떨어졌다.
Yes, sir. Destination. Moving.
아,
Absolutely. Delighted to, sir.
일 분.
Not enough minerals.
와, 오케이. 어, 일단 여기까지 왔다.
Not enough minerals.
아, 제발. 아! 오, 씨, 좆됐다.
Not enough minerals.
아, 이거 씨, 좆됐는데? 아, 저글링에서 멈출걸.
아, 일성 갔는데 멈추지. 아, 씨.
Not enough minerals.
아, 이거, 와, 빡세네.